제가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보고 있는 역사 이해와 믿음의 사람들이 보고 있는 역사 이해가 다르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의 역사는 왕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통치했는지에 대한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 그리고 예, 주님의 관심, 사도들의 관심, 교회사의 관심은 전혀 달랐습니다. 창세기의 초점은 베델이었습니다. 예, 야곱이 하나님을 새롭게 만난 베델. 그래서 이 베델로 돌아가기를 야곱은 촉구했고 또 하나님은 촉구했던 것입니다. 예, 영적인 은혜가 있는 곳, 영적인 은혜가 임하는 곳이 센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 비텐베르그라고 하는 이, 예, 작은 도시, 어, 이 비텐베르그라고 하는 이 작은 도시, 제가 어, 이천육 년에 국민일보에서 어, 박용규 교수 부흥의 현장을 가다라고 하는 어, 예, 그 일환으로 제가 비텐베르그를 쭉 가는데 저를 가이드해 주시는 분의 운전을 따라서 딱 가는데요. 예, 비텐베르그 딱 가는데 어, 제가 루터의 도시, 예, 비텐베르그 딱 표지판이 딱 있더라고요. 지금도 그때나 지금이나 그대로 보존되어 예, 있어요. 종교개혁 비텐베르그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 일. 예. 하나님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그곳을 주목해 주십니다. 미국의 청교도들이 많이 왔고요. 아, 예. 이 버지니아의 식민지에 건설이 되었어요. 예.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천칠백칠십육 년에 엄청난 예, 독립 예, 전, 전투 결과 이 독립이 쟁취, 예, 쟁취되었습니다. 그런데 예, 노댐턴이라고 하는 그, 어, 지역에 이 작은 매사추세츠의 한 동네 속에서 일 차 대각성 운동의 주역이었던 조나단 에드워즈, 그가 은혜를 받고 이 노댐턴 지역의 교회를 이끌어가면서 영적 각성 운동의 중심이 딱 된 거니까 하나님께서는 미국 교회사를 딱 볼 때 영적인 일 차 대각성 운동의 센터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평양대부흥운동도 왜 평양을 주목합니까? 평양을 주목하게 되는 것은, 새롭게 주목하게 되는 것은 천구백칠 년 일월 십사일과 십오일 날 장미현 교회에서 전무후무한 부흥이 일어나서 그 부흥이 한반도 전역으로 확산되고 중국으로 확산되기 때문에 평양을 영적으로 주목하게 되는 것입니다.